그냥 씨씨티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드라마 해외 반응을 준비 해보았습니다. 최근에 플렉스의 많은 한국 작품들이 공개되고 있지 않아 해외 반응을 많이 안 했었는데요. 유월에는 한국판 종이의 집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벌써부터 많은 해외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최종 확정되면서 전 세계 역사상 가장 흥행한 드라마란 평가받는 한국의 작품 오징어 게임 또한 다시 조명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최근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작품인 우리들의 블루스가 지난 주말 마지막 회를 방영하였습니다. 공개 직전부터 이병헌, 신민아, 차승원, 이정은, 한지민, 김우빈, 김혜자, 고두심, 엄정화, 박지원, 최영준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엄청난 라인업으로 큰 화제가 됐었던 이 작품 처음 공개되었을 때는 평이 엇갈린 것도 사실입니다. 삶의 끝자락 절정에 혹은 시작에서 있는 모든 사람들의 달구두 쓴 애인생을 응원하는 드라마라고 밝힌 이 드라마는 공개 직후 너무 우울하다는 반응들이 나올 정도로 호불호가 많이 갈려서 썼는데요. 최종회가 방영된 지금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오랫동안 기록될 인생 드라마로 가족과 친구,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된다는 반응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려한 시절 그들이 사는 세상, 그 겨울 바람이 분다. 괜찮아 사랑이야를 지키라 노희경 작가의 작품으로 큰 기대를 모았었던 우리들의 블루스 노희경 작가는 모두의 삶은 가치가 있고 행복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열다섯 명의 주인공을 세워 옴니버스 형식으로 이야기를 펼쳐 놓았다. 다양한 삶은 녹여되기 위해 노력했고 시청자들에게 넓은 시야로 인간을 보고 드라마가 저는 울림을 깊게 느끼게 하고 싶었다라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평생 엄마를 원망하며 그리워했던 트럭 만물상 이병헌 아들과 남처럼 지냈던 시한부 김혜자, 우울증에 갇혀있던 신민아 가장이 무게를 지켰던 기록이 아빠 차승원, 가족을 부양하며 억척스럽게 살아온 생선장수 이정은 가족과 친구에게 상처 입었던 엄저와 다은 죽은 쌍둥이 언니를 둔 헨 역 한지민, 바다 같은 사랑을 보여준 순정파 선장 김우빈 하나 남은 아들마저 잃을 뻔 했었던 고두심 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고 싶었던 박지환 보란듯 딸을 잘 키워보고 싶었던 최용준 원수 아버지들 사이에서 사랑을 키운 배연 선과 노윤서 동생이 그리울 때마다 그림을 그렸다는 한지민의 다운 주구는 이정은혜와 제주에 갑자기 떨어진.